Fool's gold all around me. It's so hard to resist, glittering and worthless. But like my daddy once told me, if it seems too good to be true, well, you get the gist. And I sleepless nights are cried out for you, the one thing that's true. Cried out for you, only for you, only for you now.
저희가 생각한 것보다 백, 백이십 퍼센트 이상 얻어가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요. 또 그리고 이제 그 상담해주시는 분이 좀 더 현실에 맞게 저희 눈높이에 맞춰서 얘기 잘 해주신 것 같아서
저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가고 돌아볼 필요가 있다고 느꼈어요. 화이팅!
이제 취업 준비하면서 고민 많이 했었는데 구직자 입장에서 좀 약간 많이 고민했던 문제들을 실무자 입장에서 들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신감도 얻은 것 같고 좀 구체적인 가이드라인 같은 거 얻어서 어, 앞으로 좀 더 자신 있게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파이팅!
다른 취업 준비생들이랑 지금 같이 겪는 고민들 이런 거를 나눌 수 있어서 좋았고, 보통 취업 설명회에서 얘기해주지 않는 것들을 들을 수 있어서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회사에 와서 인사 담당자를 만난다는 게 좀 딱딱한 만남일 수도 있고, 그런데 되게 친절하고 언니처럼 잘 대해주셔서 마음 편하게 속에 있는 얘기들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화이팅! <laughs>
궁금증을 많이 해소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런 거에서 특히 코오롱이라는 회사를 잘 몰랐는데 알게 된 것도 수확이라고 생각하고요. 음, 네, 이런 기회 있으면 지원하세요.
음, 생각했던 것보다 지루하지 않고 딱딱하지 않은 것 같아서 좋았고요. 직접 인사 담당자분께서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주시니까 구직 활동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워낙 기업 문화가 되게 경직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와서 보니까 코오롱이란 기업이 그런 것만 같진 않아서 되게 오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그리고 현실적인 대답을 많이 해주셔서 네, 좋은 경험 되었던 것 같습니다. 화이팅!
Reaching for you, only for you, only for you now. It's reaching for you, only for you, only for you now. Only for you.